섣달 금음날 밤 자정의 절에서는 중생의 108번뇌를 없앤다는 의미로 종을 108번 울렸습니다. 108이란 숫자가 그러하듯이 33이라는 숫자도 불교의 뿌리를 둔 숫자입니다. 33번의 종을 치는 것은 온 사방만 백성의 시름과 번뇌를 씻고 새로운 한 해를 축원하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야의 종 행사 시간 일정은 1230일 일요일, 2324만 100일 월요일 0050분까지 약 2시간 조금 안 되게 진행되며 이 행사는 서울시 보신각 및 세종대로 일대에서 진행되니 그 근변 주차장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제야의 종의 역사적 변화는 조선시대에는 한양도성의 종루에서 종이 울려졌으며 이후 보신각으로 명칭이 변경되며 현재의 형태로 자리 잡았습니다. 타종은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중단되었다가 해방 후 재개되었으며 1985년에는 새로운 종이 주조되어 타종되기 시작했습니다. 제야의 종은 한 해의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문화적 상징입니다. 이 종소리와 함께 많은 사람들은 새해를 맞이하는 소망과 다짐을 하게 됩니다.